달려라 캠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친구들 안녕! 캐리예요. 오늘부터 친구들과 함께 산과 바다, 강과 숲으로 캠핑을 떠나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음, 그럼 Let's go! 달려라 캠핑! 마지막까지 준비 완료! 어? 누구지? 응? 누구지? 뭐야? 응? 택배네? 받는 사람 캐리? 캐리시티, 캐리타운, 캐리스트리트 십일 번지. 이게 뭐야? 케빈이 장난친구인가? 어쨌든. 응? 뭐지? 이거 핸드폰이잖아.
너 누구야?
우와, 뭐야? 이거 새로운 에이아이인가?
아니거든? 넌 누군데 내 스마트폰을 갖고 있냔 말이야.
어, 뭐야? 나한테 하는 소린가? 나는 캐리인데 넌 누구야?
캐리? 나도 캐리인데.
어, 이름이 똑같네.
아무래도 내가 주문한 스마트폰이 다른 차원으로 잘못 배달됐나 봐. 딱 봐도 언니처럼 보이니까 언니라고 부를게. 괜찮지?
음, 그럼 너는 꼬마처럼 생겼으니까 꼬마 캐리냐?
그거 좋네.
근데 이거 어떻게 돌려줘야 되지?
배달한 게 하도 안 와서 이미 하나 더 주문했어. 언니 가져.
와, 진짜? 아싸! 새로운 스마트폰이다!
대신!
대신?
나 심심해. 놀아주라.
음, 어, 안 그래도 나 지금 캠핑 가려고 했는데 구경할래?
캠핑? 좋지. 지금 바로 출발하는 거야?
아니, 그 전에 할 일이 있지. 바로 이거, 이거! <laughs> 짜잔! 짠! 캐리의 캠핑카! 친구들, 캐리가 뭘 준비했는지 아세요? 바로바로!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바로! 짜잔! 달려라 캠핑 로고 스티커! 이거까지 이렇게 짠 붙여주면 완전 캐리만의 캠핑카 완성! 그럼 캐리가 예쁘게 붙여볼게요. 아, 이거 잘 붙여야 되는데? 친구들, 이거 진짜 잘 붙여야 돼요. 캐리가 여기 양쪽 두 개랑 맨 앞에 여기 본체에다가 스티커를 붙일 건데 여유분이 없어. <laughs> 딱 세 개를 준비했거든요. 실패하면 안 된다. 천천히 해볼게요.
으, 떨려. 어, 잠깐, 잠깐, 어떡해. 어떡해. 이야! 아! 오, 오, 됐다. 어, 이 정도면 성공한 것 같은데? 어, 잘했다, 생각보다. 어디 보자. 어, 어, 멋있는데?
와, 멋지다!
이제 앞에도 붙여야겠다. 줄다리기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어. 오직원 선생님이 그랬어. <laughs> 가자! 어우! 우와! 어, 잘 붙었나? 아, 조금 울긴 했는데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아. 자, 이렇게 마무리 해주고 이 정도면 음, 잘 안 보인다. 좋아, 좋아. 됐다! 끝! 이제 캠핑 가자! <laughs> 자, 이제 진짜로 출발해요, 친구들. 아, 이거 설레이면 어떡하지? 캐리가 캠핑을 진짜 엄청 오랜만에 가거든요. 거의 일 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
뭘 하려고?
안 말해주징! 음, 모자 챙겼고. 꼭 이렇게 나오면은 뭔가 안 챙긴 것 같아. 뭐야? 비, 비 오는데? <laughs> 비, 비 와요. 비가 왜 내릴까? <laughs> 말도 안 돼. 아닐걸? 이거 소나기일걸? 비 더 많이 와! 어, 어떡해, 어떡해. 촬영 친구, 어떻게 된 거예요? 가요? <laughs> 친구들 최초로 비 오는 날 캠핑을 갑니다, 캐리가. 어, 예상치 못했던 상황이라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어떻게 내가 나갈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지? 비를 부르는 나, 캐리. 아, 햇빛 짱짱한 날 가야 되는데 캠핑은. 이래서 또 새로운 거 알았죠? 여행을 가기 전에는 날씨 체크는 필수다. 아, 큰 걸 내가 체크를 안 했네. 큰일 났다. 아니야, 이거 소나기. 와, 비 더 많이 내려! 왜 이래? 말도 안 돼. 비야 오지 말아라. 캐리 캠핑 가야 해.
친구들, 아니 나 수영도 못하겠는데 오늘? 나 지금 수영하려고 수영복 다 챙겨왔는데. 알죠? 앞에 바닷가 앞에 텐트 딱 치고, 어? 그 앞, 그 앞에서 또 수영하고, 배고프면 맛있는 거 해먹고. 딱 그 플랜인데 지금 캐리는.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 신기하네. 어, 왜 오늘? 비가? 왜? 어디 가요? 아니 분명히 옆에 바다가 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논밭이 있네요?
네, 제가
이곳이가 어떻게 된 걸까? 촬영 친구가 캠핑하기 딱 좋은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나를 데리고 온 건데 <laughs> 이거 뭔가 단단히 잘못돼도 크게 잘못됐는데? 촬영 친구
여기 맞아요.
진짜로?
네.
음, 경고, 출입금지, 낚시금지, 위반 시 고발조. 차, 촬영 친구. 호주 입어?
<clears throat> 꼬마 캐리가 함께하는 캐리TV 러브 콘서트 K-팝! 안 보면 후회하는 다섯 가지 이유 알려줄게요. 첫 번째! 꼬마 캐리와 친구들이 관객석으로 직접 찾아가요. 꼬마 캐리도 어린이 친구들도 잊지 못할 추억 함께 만들어요. 두 번째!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장난감 요정 캐리의 멋진 솔로 무대! 아, 기대돼! 세 번째! 새 친구들의 눈이 확 뜨이는 퍼포먼스! 아이돌 출신 케빈의 멋진 댄스! 아름다운 노래 실력을 가진 줄리의 무대! 아! 그리고 토미쌤과 유니의 대변신도 기대해주세요. 네 번째! 친구들의 귀를 확 사로잡을 새로운 신곡들! 어린이 케이팝 스타일의 음악들을 새롭게 선보일 거예요. 하트 하트! 그리고 마지막! 음악, 영상, 무대, 퍼포먼스 등등! 국내 최고의 케이팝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클래스가 다른 어린이 공연이라는 점! 캐리TV 러브 콘서트 K-팝에서 만나요.